오늘은 8월 14일 월요일이고요. 저희는 어제 알마티 지나서 알마 알라산 기슭에서 캠핑하고 이제 빅 알마티 레이크로 올라갑니다. 오늘 이슬비가 조금 내리고요. 한 3일 동안은 비가 올 거라고 그러던데 여기는 해가 안 뜨면은 좀 쌀쌀합니다. 여기서 빅 알마티 레이크까지는 12km고요. 길이 조금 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신났네, 신났어.
여기서 막아놨네. 여부터 걸어 올라가야 되는 거.
여기서부터 못 올라가?
그런가 보다, 그자.
혹시 여기 요금 내고 와갖고 안 된단 말이야?
진짜네.
그러면 안 되지.
아까 못 올라간다 하더라 애가.
나는 거기 찾길 옆에서 못 간다는 줄 알았어.
그래.
아예 막아버렸네.
쟤네도 관광객 같은데.
그러네. 돌아가라는 거네.
예. <laughs>
10 kilometers.
10km.
My car,
<laughs> It's always cannot go by car.
No English, Russian.
<laughs>
안 되겠다.
여기 무슨 일인지 올라가지 못하게 하네요. 다른 분들은 차 타고 올라간다고 하던데 여기 유턴하라고 돼 있고 10km를 이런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데 이건 안 되죠. 어쩔 수 없죠.
비가 와서 철수.
10km 2시간, 왕복 4시간.
Өздерінің машиналарымен шығуға болмайды, иә?
이 차 와 있는 거는 다들 걸어 올라갔겠나?
비만 안 오면 걸어갈 만한 하는데.
에이, 10km 이런 길은 더 힘들어.
차 쌩 오네. 쟤 왜 이렇게 속도를 안 줄이고 저렇게 세게 오냐.
모르고 오지 뭐, 야도.
Такси.
어?
Такси.
택시.
택시?
Такси.
네.
Машина. Здесь оставляете, потом такси. Вверх.
택시.
택시.
택시는 된다고?
응.
택시는 왜 돼?
여기 차 세워두고 택시 타고 가라네. 택시는 되고. 뭐야 지금 영업하는 거야? 저기 그럼 입구에 돈은 뭐 한다고 받았어? 날씨라도 좋으면 뭐 택시 타고 올라오고 날씨도 이런데.
날씨 좀 걸어 올라가야지.
빅 알마티 레이크는 입구를 왜 막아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시내 구경해야죠 뭐. <laughs> 저희는 빅 알마티 레이크 가는 것은 포기하고 이제 시내로 갑니다. 시내 가서 바자르하고 몇 군데 구경하고 오늘은 시내 호텔에서 자고요. 내일 날씨가 괜찮아지면 침블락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다가 이제 몽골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빅 알마티 레이크 올라가려고 알아보니까 허가받은 차들만 올라갈 수 있다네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해도 그런 정보는 없던데, 그래서 택시를 불러준다는데 택시가 1인당 10,000텐게씩이고요. 3만 텐게 왕복으로. 그래서 우리 돈으로 한 9만원 정도 되는데, 날씨만 좋으면 올라가겠는데 저 산 쪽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으니까 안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뭐 호수는 많이 봤으니까 또 올라가다가 보면 더 큰 호수도 있거든요. 사실 거기가 조그만 호수인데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는데 다른 호수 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시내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알마티 Kok Tobe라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Kok Tobe 쪽으로 케이블카 타고 올라갑니다. 근데 줄이 엄청나게 길게 서 있네요.
항상 мороженое 만졌지? 뭐 들어요?
Kok Tobe 올라가는 곤돌라입니다.
Сіздер қаланың жоғарыдан тамашалай аласыздар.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Жолаушыларды кабинаға отыру барысында аспалы жол қызметкерлерінің нұсқауларын орындауды сұраймыз.
여기 올라오니까 놀이공원이 있네요. 놀이공원이 있고 남산타워 같이 방송 중계탑이 있고 그렇네요. 오호. 여기 위에 작은 동물원도 있고요. 꽁 공작 이런 거 있고, 여기가 알마티 시내 전망하는 곳 같습니다.
여기서 알마티 시내가 보이네요. 알마티도 엄청 크네. 저 건물이 어제 현대라고 써 있는 거 아니야? 저쪽 건물 저거 뾰족한 거. 근데 오늘 뿌옇다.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여기에서 알마티 시내 전망이 제일 좋네요. 이제 케이블카 바로 옆이고요. 여기는 5월의 장미가 8월 중순에 피네요. 여기 올라와 보니까 케이블카 꼭 왕복으로 안 끄고 편도로 끊어서 올라오고, 내려갈 때는 이런 거 타고 내려가거나 여기 위에 보니까 버스도 있더라고요. 버스가 가격이 더 싸고 버스 타고 내려가는 방법도 있고 걸어서 내려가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왕복 아니면 안 되는 줄 알았더니. 네, 여기는 Kazakhstan 독립기념비라고 합니다. 도로 바로 옆에 있네요. 저희는 오늘 일찍 알마티 에어비앤비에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아파트 같고요. 깨끗하네요. 여기 아파트에 투숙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로 먹겠습니다. 오늘 식사 장소는 여기입니다. 오늘은 맛집에 와서 티본 스테이크 시켰습니다. 맥주하고요. 오늘 스테이크는 여행 한번 못 오고 서울에서 날마다 일하고 있는 둘째 자리 사주기로 했습니다. 동생하고 언니는 그래도 저희 여행에 같이 합류를 했는데 둘째 딸은 계속 바빠서 올 시간이 없어서요. 여행 못 와서 미안한데 또 밥까지 사준다 하니까 더 미안하네요. 잘 먹겠습니다. 둘째 딸 잘 먹을게. 가인이 잘 먹을게.
이게 티본인가 봐, 이거 두 개.
이건 티본 확실하고.